자, 이번에 할 게임은 디스 이즈 미란다라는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짤막한 공포 게임이라는데 어, 이게 감독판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감독판으로 하게 됐어요. 일단 감독판이라고 하니까 뭔가 추가가 된 게 있겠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여기 뭔가 대사가 나오는데 그, 그녀는 어, 그녀만의 비밀을 공유하고 싶어 한대요, 저랑. 다, 당신은 비밀을 듣고 싶나요? 아니요. 아! 어, 얼굴 좀 바뀌었는데. 어, 뭐야. 이 여자가 개발자인가? 어, 뭐야. 나 약간 그 문예복 모니카 생각났어요, 방금. 어, 어, 예수로 바뀌었다? 잠깐만. <laughs> 예수로 바뀌었다. 아, 들으라는 거라고요? <laughs> 이거 무조건 얘라고 해야 되나 본데? 예. 예. 뭐야. 약간 문예부 같아. 어, 모니카? 어, Task? Find 미란다. 목표 같은데? 미란다를 찾으래. 어, 뭐야, 이거. 어. 어, 여기는 뭐지? 여긴 안 가지네요. 뭐야, 이거 키를 모르겠다. 이거 여기 잠겨있나? 잠겨있나? 어, 잠깐, 여기 아까 문이 있지 않았나? 아닌가? 기분 탓인가? 이쪽에 뭔가 수상한 게 있네요. 이게 뭐지? 어, 근데 게임이 되게 어둡다. 이거는 뭐래? 어? 아, 미란다. 미란다? 미란다. 어, 여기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벽이? 이거 뭐지? 이거 누가 봐도 뭔가 덧붙여진 벽이 있는데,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뛰는 키는 없네요. 뛰는 키는 없고. 아, 여기로 가나 본데? 어, 안 가, 아, 아, 아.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문 닫혔어. 여기 잠겼고, 아까랑 똑같이, 아, 열쇠가 있네, 열쇠가? 아까는 여기 비어있었죠? 어, 열쇠. 아, 이거 뭐야, 이거. 아이. <laughs> 어, 여기 열리네, 여기 뭐야. 아, 여기 열쇠인가 보다. 여기도 사진이 있네요. 여기 방인가? 문 안 닫아져, 문? 이거 뭐야? 어, 당신을 위한 거예요. 잠깐, 와이 일 에이 육 엠 오 제이 와이 더블유 칠 공? 비밀번호 같은데? 어, 잠깐만. 아! 뭐야! 여러분, 이거 예스시 누르니까 꺼져요, 게임. <laughs> 예스시 누르니까 꺼져. 메모도 못하게 만들어놨네. 뭐야, 이거 어디다가 줬냐, 이거? Alt Tab 해야 되나 보다. 아, 이거 또 봐야 돼요. 아, 이런. <laughs> 무슨 옵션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예스시 누르면 게임이 꺼져. 아, 근데 일단 진행을 얼마 안 했으니까 금방 이거 진행해 봅시다. 바로 꺼질 줄은 몰랐네.
일단 S를 골라야겠지. S. S. 아, 이번에는 말 안 한다. <laughs> 아까는 뭐였던 거야? 완전 답정너잖아, 답정너. 일단 미란다를 찾아놨네요. 뛰는 키가 없어. 아까 그 비밀번호 같은 거 뭐지? 어, 근데 걷는 게 완전 느려요. 일단은 저기 있는 열쇠 먹고 저기 있는 방으로 들어가야겠죠? 열쇠, 열쇠. 아, 음료수가 생각난다고요? <laughs> 아, 맞다. 미란다라는 음료수가 있죠? 맞다. 이거는 똑같네. 이거 좀 찍어둘까? 게임 꺼질까봐 뭘 못하겠어, 이거. <laughs> 어? 여기도 열쇠가 있네. 거울. 미란다니? 열 시 삼십이 분. 어, 지금 시간인데? 잠깐만, 지금 시간이야. 뭐야. 어, 소름 돋았어. <laughs> 뭐야. 어. 미란다 방인가? 어, 갔네? 미란다 갔어. 갔네? 근데 거울에 내가 안 비쳐. 나는 죽은 사람인가? 내 모습만 안 보이죠? 내가 귀신인 건가? 알고 보면 내가 귀신이고 미란다가 사람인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거 계속 같은 데로 가는 느낌이다, 이거. 창문 있고, 여기, 여기 열쇠인가 본데, 여기? 아, 아니네. 어디 열쇠를 먹은 거지? 어, 어, 잠깐만, 사진 좀 바뀐 것 같다, 얼굴이. 기분 탓이겠지? 어, 피자국! 뭐야? 뭐야, 이거? 어, 잠겨있어요? 미란다가 죽었나? 야, 이러고 있는데 뒤에서 뭐 쫓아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갑시다. 어, 어, 잠겼는데? 잠깐만, 잠겼어. 어, 잠깐, 잠깐만요. 안 열려, 이거. 안 열려. 어떡하지, 이거? 안 열리는데? 여기는? 어, 여기는 안 돼요. <laughs> 잠깐만. 미란다야. 미란다가 잠겼나? 왜 문이 안 열려요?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여기도 잠겼는데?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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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여기 뭐가 있다? 여기, 여러분 보여? 여기 뭔가 틈 같은 게 있는데, 이거? <laughs> 이거 문인 거 아니야, 이거? 아니겠지? 문이 잠겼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뭐지? 피자국. 안 되는데?
오호. 여기 뭐가 있나? 여기는 열쇠 있던 거기잖아요, 그쵸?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창문을 보나? 아, 창문 무서운데. 아, 이거는 뭐지? 어, 자, 일단은 문이 다 잠겨있네요. 여기도 잠겼고, 여기도 잠겼고. 이게 뭘까? <laughs> 이게 뭘까? 여기가 누가 봐도 뭔가 수상하죠? 이거 뭐 해야 되나, 여기서? 키는 안 눌러지는데? 아, 뭘까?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고. 미란다도 나오지를 않아요. 미란다가 나오면 뭔가 진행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예상할 텐데. 어? Look at me. 나를 봐. 이거? 이거? 어. 아, 쳐다보고 싶지 않아. 막 봐야 돼, 이거를. 눈싸움 간다. 일, 이, 아! 아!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여기 되나? 안 되네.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또 봐야 돼, 이거? 또 봐야 되나? Look at me라는데? 어, 깜짝이야. 또 봐야 되나 봐. 어. 자, 눈싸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안 되네? 안 되는데? 어! 아! 어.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아까 그 미란다 노했을 때 나왔던 그 사진이죠? 어, 열쇠다. 초록색 열쇠네요. 저기로 가면 되나 본데? 아, 뭐야, 진짜. 근데 저 사진 여자는 누구지? 개발자인가? 얼굴을 되게 기이하게 쓴다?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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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스가 있네요. 이게 뭐지? 이거 뭐야, 발전기? 전원. 이거 써야 돼? 헉! 어, 어떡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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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내렸어요. 이거 뭐지? 이거 상자인가? 이거 책상에 있네요. 어떡해. 어, <laughs> 어, 여기는 잠겼네요. 여기로 가나? 아, 왔던 길로 다시 가야 되나 본데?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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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아, 이제 보니까 열쇠 구멍이 있구나, 문에. 아, 왜 그래, 진짜. 집에야. <laughs> 아, 어, 이게 열렸네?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아까 이상한 거 있었잖아, 여기. 어, 변기가 네모난데 막 큰 거? 네모난 세상에 네모난 수도꼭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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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갇혔어. <laughs> 어, 화장실에 갇혔는데? 와, 이거 어떡해. 휴지도 네모난데? 수건도 네모났고? 아, 수건은 원래 네모났지? 어, 이거 뭐 해야 돼? 어, 갇혔어요. 이거 어떻게 나가냐, 이거? 어, 뭔 소리야? 어, 어, 뭐야, 우는 소리 나, 우는 소리. 어, 뭐야. 어, 피자국. 어, 열렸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피자국은 뭐래? 미란다가 울고 있나? 미란다! 헤이, 미란다! Don't, don't cry! 오케이? 오케이, 바이. 아, 불은 언제 켜냐, 켜냐, 이거? <laughs> 아, 아. 어, 여기가 열렸네요. 여기 뭐지? 여기 뭐래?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게? 괴물 나온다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저게 나오지는 않겠지, 설마? 슬렌더맨 같은 게 있는데, 슬렌더맨? 어, 열쇠다, 열쇠. 열쇠요? 열쇠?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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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세요. 어, 일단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방으로 가야겠죠? 노란색 방. 어, 어, 아, 이거 뭔데 무섭죠, 이거? 은근 무섭네. 어디로 가지? 노란색 방으로 가야 돼. 이쪽인가? 아, 여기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아, 아, 그래도 여기는 좀 밝다. 아, 불쾌한 사진이 되게 많네요. 미란다, 미란다. 여기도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야? 자, 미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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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왜 그래요? 아, 왜 그래? <laughs> 아, 미란다, 대도야, 미란다. 너 뭐야? 썩 안 꺼져? <laughs> 어, 미치겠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뭐야, 이거 바뀌었다, 사진. 어. 어, 여기 뭐가 생겼네요? 여기 뭐지? 여기 길이 있네요? 어, 깜깜해라. 어, 안 보이는데? 불을 켜고 왔어야 됐나?
어, 여기 있다. 미란다는 여기 없어. 맞나? Miranda's not here. 맞네요. 아, 아, <laughs> 어, 여기 뭐가 있다? 여기로 가야 되나? 근데 이거 어두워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이거. 아, 왜 그래. 아, 또 미란다네. 어, 보라색, 보라색이다. 보라색 열쇠가 필요한가 봐. 어디서 구하지? 아, 근데 이거 개발자가 이 사람한테 악감정이 있나봐요. 이거 사진을 왜 이렇게, 이렇게 썼대, 이렇게. <laughs> 아, 어, 여기 뽀개졌네. 여기로 가라는 건가? 어, 그런 건가? 여기에 보라색 열쇠가 있나봐요. 네모난 티비. 어? 테이프 플레이어. 테이프를 틀라는 것 같은데? 개발자가 이게 뭔지 모를까봐 써놨어. 이거 테이프 플레이어라고. <laughs> 친절하다. 아, 이거 어디 돌아갔냐, 이거? 어? 아, 뭐야. 여기는 너의 집이 아니야. 그렇겠지. 우리 집이 왜 이렇게 생겼겠어? 여기로 가나? 어, 여기 완전 미로네, 여기. 어, 아, 나 미로 약한데? 이거 뭐야? 이것도 말이 똑같네요. 피자국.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미란다 사진. 테이프. 어, 미란다의 어두운 진실. 먹었어요? 어, 어, 아, 근데 이거 그 선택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열쇠를 먼저 열고 나갈 것이냐, 아니면 테이프를 틀 것이냐 두 개가 있는데, 테이프 들을 거야, 테이프? 듣는다고 죽질 않겠죠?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 됐다. 미란다의 어두운 진실. 이게 뭐지? 저게 뭐냐? 어, 이게 뭐래? 저기가 뭐지? <laughs> 저기가 뭐야? <laughs> 저기가 뭔데? 어, 저기, 저기 있다, 미란다. 어이? 뭐야? 응? 페인트 방인가? 어, 뭐지? 이게 어두운 진실이라고 해놓고 어두운 화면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이게 뭐야? 저기로 가라는 건가? 아닐 것 같은데. 왠지 맵이 그렇게까지 넓지, 넓진 않을 것 같은데? 저기는 뭐지? 노이즈 때문에 잘 안 보여. 뭐여?
응? 어, 아, 깜짝이야. 아, 그림이지? 아, 깜짝이야. 뭐야. 이제 이해하겠나요, 유저? 이거 보고 어떻게 알아, 내가? 이거 보고 알면 내가 신이게? <laughs> 나 몰라. 이거 봐도 모르겠다. 그냥 가자. 뭔 소리야? 아, 어, 엘모다. 엘모. 다크 엘모, 다크 엘모. 자, 어, 아까 거기 문 어디였지? 여기였나? 나가요. 쫓아오는 거 아니겠지? 어, 여기 나가면 탈출하면 좋겠다. <laughs> 어, 어, 왜 더 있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어, 뭐야, 이거? 뭔데? 어, 깜깜해요. 바닥만 보자. 어, 어, 깜깜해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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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리 가. 어, 뭐야. 어, 뭐야. 자기를 돕고 싶냐? 뭐라 하지? 어, 이거 뭘로 해도 죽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뭘로 하지? 죽으면은 처음부터야. 다시 해야 돼. 어, S라 할까, S? 어, 뭘로 하지? 아, 저 얼굴을 보고 누가 도와주고 싶겠어, 저거. <laughs> 도와주면 죽일 것 같고, 안 도와주면 죽일 것 같고, 이거 어떡하지? 일단 S로 해볼게, S. S로 하자. 어? 됐다. 됐네? 어? 뭐야? 목표. 하이드, 숨어라. 왜 아직 끝이 아닌데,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어? Follow me, follow me. 어, 뭐야? 왜 귀에서 얘기해요? 뭐예요? 어? 저기로 가라는 건가 본데? 어, 미란다. 노노노노노노. 안 돼요. 아, 어, 저거 뭐지? 저거 뭐야? 어, 여기 뭐가 있네요? 이게 뭐지? 미란다 사진. Let me fix you better. 얘가 미란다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 같은데? 엘모가 나쁜 놈이네. 엘모가 나쁜 놈이야. 여기로 가요. 미란다. 어? 뭐야? 내가 미란다네? 내가 미란다야. 어, 여기 뭐가 있네요? 여기 뭐가 있는데? 잠깐, 여기 어떻게 하지? 야, 이게 미란다의 시점인가봐. 우는 거는 난가 본데? 뭐야, 이거 스토리가 되게 심오하네?
저 빨간, 아, 빨간 엘모래. 저 까만 엘모가 미란다 괴롭힌 것 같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나 보고 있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 어떻게 가지? 미란다. 아, 근데 내 모습 너무 무섭다, 이거. <laughs> 어, 어! 어떡해. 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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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쫓아와, 쫓아와. 어. 어. 아, 저 까만 애가 미란다를 저렇게 만든 것 같다, 그쵸? 왠지 그런 것 같아요, 나도. 까만 애가 나쁜 놈인 것 같아. 미란다는 착한 애고. 어, 깜짝이야. 빨리 가야 되나봐. 어, 뭐야. 아까 그거 옷장을 빨리 밀어야 되나 본데? 근데 아까 안 되던데? 밀어지는 타이밍이 있나? 아, 엘모 근데 안 무섭게 생겼는데 나오니까 되게 깜짝 놀란다, 되게. <laughs> 아, 진짜. 어, 저기였지? 아, 뭐야, 이거. 아, 엘모를 피해가지고 도망가야 되나봐요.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밀지? 이거 아까 안 됐거든요, 이거? 엘모 들어왔을 때 그때 밀어야 되나 본데? 어, 여기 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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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이거 왜 안 돼, 이거? 이거 왜 안 되냐니까. 이거 왜 안 돼? 나 밀 거예요, 밀 거예요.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어. 아, 엘모야, 좀 도와줘봐. 이거 안 밀어져. 버그인가? 어이. 아, 이거 참. 나 보고 있어. 선생님이야. 똑바로 하는 거 보고 있어. <laughs> 안 밀어진다고요. 안 밀어진다고요. 뭘 해야 되나? 아, 됐다. 아, 지금 해야 되는구나. 야, 뭐 이렇게 까다로워, 게임. 아, 이거 안 되는데 또? 선생님, 이거 안 밀어져요. 아, 됐다. 됐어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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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면 안 돼, 뒤에 보면 안 돼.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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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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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와, 빛이다, 빛이다, 빛이다. 어, 어, 왜 또 여기야, 왜 또 여기야, 왜 또 여기야. 어, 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짜. 이거 왜 안 끝나? <laughs> 이거 왜 안 끝나? 이거 왜 안 끝나? 아, 또 빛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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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다. 어, 뭐야? 설마. 아, 왜? 아, 아, 왜? 나 빨리 갔잖아. 왜, 왜? 아, 왜 죽었는데? 왜? 아, 왜? 아, 잘 갔는데?
뛰는 키가 없어요. 근데 이거 빨리 갈 수가 없어. <laughs> 이게 지금 제일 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너무 빠른데? 엘모가? 엘모가 너무 빨라요. 뛰는 키가 없어. 미란다 그만 울어. 내가 울고 싶어, 내가. <laughs> 엘모? 엘모. 엘모. 어, 그래. 근데 그 밀어지는 타이밍이 언젠가 모르겠어. 아, 아까 바로 갔는데 왜 죽었지? 어, 지금, 지금, 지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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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빛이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요, 더 가야 돼요. 야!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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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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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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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 끝인가 보다. 어, 어, 아, 왜 마지막까지? <laughs> 어, 뭐야? 미란다를 자유롭게 해줬나요? Yes. 아, 고마워. 다음에 또 보자, 요즘. 아, 꺼져, 꺼져. 어, 어, 어. 아, 결국에는 저 엘모가 미란다를 나쁘게 만들었고, 다음에 또 보자는 그거네요. 아, 이거였다고요? <laughs> 아, 재밌었네요. 개발자가 뭔가 깜짝 포인트를 되게 잘한 것 같다. 재밌었네요.